안녕하세요. 명성중고차 정주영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제네시스 중에서 인기가 정말 많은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신차가 5,500만원에 육박했던 차량입니다. 지금 감가 너무 많이 돼서 내용 너무 좋은 차량이라 이렇게 준비 한번 하게 됐습니다. 자, 이 차량 모델명부터 바로 말씀드리면 제네시스 G80 3.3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을 가지고 있고요. 등록일 같은 경우엔 16년 10월 등록 17년식, 주행거리는 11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를 가지고 있는 만큼 관리 상태 너무나도 훌륭한데요. 자, 성능지도 한번 띄워드리면 보시는 것처럼 교환이나 판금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누유나 불량 부적 또한 없어 추후 성능 보증까지 원활하게 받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주요 옵션이라고 하면 크루즈 컨트롤과 어라운드뷰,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동 트렁크 등 많은 옵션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판매하는 금액 신차가 5,500만원에 육박했던 이 제네시스 G80 차량 저희 명성중고차에서 1,800만원에 판매 예정입니다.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전면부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전면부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기스나 깨짐 현상 없이 데이라이트 광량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고요. 자, 가운데 쪽으로는 이렇게 큼지막한 라디에이터 그릴부터 전방 카메라와 전방 레이저 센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라운드뷰 당연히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본네트부터 범퍼까지 스톤 칩 하나 없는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휠 타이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휠 타이어 보시는 것처럼 19인치 휠 탑재가 되어 있고요. 휠 컨디션은 짜잘짜잘한 생활기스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80% 이상 남았고요. 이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금호 타이어에서 제일 좋은 마제스티 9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19인치 휠 탑재가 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50에서 60% 이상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후면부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면발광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고요. 이 차량은 AWD 차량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엠블럼 붙어 있으시면서 자, 3.3 엔진을 가지고 있는데 전차주분께서 이렇게 3.8 엠블럼으로 교환해 놓으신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차량 당연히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정상 작동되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트렁크도 한번 비춰드리면 자, 이렇게 내장재 상태 깔끔하고요. 아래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이렇게 타이어 공구 키트들 위치해주고 있습니다. 자, 닫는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부드럽게 정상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지금까지 외관 큰 특이사항 보여주지 않고 있으니 바로 실내로 이동하실게요. <clears throat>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도어 트림 쪽 보시는 것처럼 메모리 시트 당연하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아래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이렇게 고가의 스피커인 렉시콘 사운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이렇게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후방 선커튼 기능 탑재가 되어 있고요. 핸들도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가죽 핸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해짐이나 까짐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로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핸들 양쪽으로는 핸즈프리와 핸들 리모컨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버튼들 구비가 되어 있고요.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오토 라이트와 전동 핸들 부드럽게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계기판도 보여드리면 실주행거리 11만 3,869km 주행한 차량의 RPM 떨림이나 경고등 또한 보여지지 않고 있는데요. 위쪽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한번 보여드리면 선명한 화질로 깔끔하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가운데 쪽도 한번 보여드리면 네, 보시는 것처럼 하이패스 단말기가 탑재된 ECN 룸미러와 이 차량은 블루링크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스마트폰으로 손쉽게 원격 시동 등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가운데 쪽 디스플레이 한번 보여드리면 정품 디스플레이와 순정 내비게이션 탑재가 되어 있고요. 조그 셔틀을 통해서 돌리시게 되시면 폰 프로젝션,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 또한 사용 가능하시기 때문에 스마트폰과 연동 후 멜론, 티맵, 카카오내비 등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면 선명한 화질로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잘 나와주고 있으면서 오른쪽으로는 360도 어라운드 view와 하단으로는 리어 광각view까지 사용 가능하십니다. 자, 디스플레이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풀 오토 에어컨 사용 가능하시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이렇게 클래식한 워치부터 한 번 더 하단으로 가시게 되시면 이렇게 무선 충전 패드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이 차량은 메인키와 보조키 총 3개로 사용 가능하십니다. 자, 기어봉 아래쪽으로는 드라이빙 모드 변경부터 오토 홀드, 1열 열선 통풍 시트 사용 가능하시고요. 조그 셔틀과 모니터링 view, 주차 감지 센서, 블루링크 버튼들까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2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2열 탑승했습니다. 정말 제네시스에서 제일 인기가 많았던 차량이다 보니까 뒷자리 공간성 너무나도 훌륭하고 편의 옵션까지 빵빵하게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후석 선커튼 사용 가능하시면서 이 차량 전좌석 오토 윈도우 탑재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이렇게 적당 위치에 팔걸이부터 수납 공간과 앞쪽으로는 조그 셔틀, 2열 좌석도 마찬가지로 열선 시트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워크인 시트까지 사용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시트 앞쪽으로 이동하고 있고요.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제네시스 G80 3.3 AWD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 외관부터 실내까지 살펴보셨습니다. 이 차량 17년식으로 주행거리 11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주요 옵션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크루즈 컨트롤과 어라운드뷰, 헤드업 디스플레이 사용 가능하시고요. 전좌석 열선 시트에 1열 통풍 시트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 차량 저희 명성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1,800만 원이고요. 자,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명성중고차의 정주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